어, 안녕하세요. 강경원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운동 이야기에 대해서 어, 알려드리겠습니다.
삼 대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강 선수님은 삼 대 운동 최대 몇이세요?
네. 모르겠네요. 젊었을 때는 한 백팔십 정도, 벤치프레스 백팔십 정도 했고, 또 스쿼트도 뭐 혼자 할 수 있는 거 한 이백육십? 그 다음에 데드리프트는 한 이백사십?
킬로그램.
네. 아, 당연히 뭐 스쿼트도 하고 중요하고 데드리프트도 하는 거 중요하고 벤치프레스도 하는 거 중요한데, 그러면 어깨 운동은 어디 있고 팔 운동은 어디 있고 복근 운동은 어디 있고 허리 운동은 어디 있어요?
어, 그러니까 보디빌딩 자체가 전신을 다 하는 운동이니까
예. 예, 보디빌딩 자체가 전신 운동인데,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삼 대 운동, 뭐 삼대몇, 이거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외국 사람들이 저보고 항상 물어보는 게 너 벤치 몇 들어?
음,
뜬금없이 난 운동, 보디빌딩 운동선수인데 난 처음에 몰라서 그냥 대답해 줬죠. 아, 나 한 백육십 킬로그램 들어. 뭐 파운드로 한 삼백사십 파운드 들어. 이 정도 얘기해주면, 아, 그러냐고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보디빌딩이
원 알엠까지 가질 않잖아요.
원 알엠까지 갈 수도 있어요.
네,
근데 거진 원 알엠을 잘 안 하죠.
그렇죠.
예? 아, 그래서 보디빌딩 훈련 방법 중에요. 그 조웨이더 법칙 중에 그 보디빌딩이 보통 피라미드법을 많이 써요. 저희가 운동 배울 때는 메인 운동을 거진, 어, 시간으로 따졌을 때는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했었어요. 왜냐면 운동 방법을 많이 알, 아는 것도 아니고 운동 기구도 많이 없었고, 벤치프레스나 뭐 스쿼트나 뭐 풀업 같은 경우는 십 세트를 잡으면, 십 세트를 잡으면 피라미드법이 되죠. 뭐 육십 킬로그램로 몸 풀고, 그 다음에 팔십 킬로그램, 뭐 백 킬로그램, 백이십, 백사십, 뭐 백육십까지 이렇게 가면서 낮은 무게에서는 많이 하지만 중량이 올라갈수록 이제 랩수가 떨어지죠. 횟수가. 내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혼자 할 수 있는 무게가 백육십이면 두 개, 세 개 정도 할 수 있게. 그럼 거의 뭐 원 알엠에 가깝겠죠. 그 미국에 와서의 가장 질문이 많이 받았던 게, 나는 보디빌딩 운동 선수인데 너 벤치프레스 몇 킬로 하냐고.
미국에서조차도.
미국 애들이, 한국 애들은 안 물어보죠.
네. 한국
한국 애들은 너 벤치프레스 몇 해? 이런 물어본 사람이 없었어요. 너 스쿼트 몇 해? 이거 물어본 사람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 미국 사람들은 운동 좀 하는 사람들 보면 특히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, 어?
벤치 몇?
벤치 몇 하냐고. 그러니까 가장 많이 물어봤어요. 데드리프트, 벤치, 스쿼트 몇 들어? 이거는 보디빌딩 선수한테 <laughs> 맞는 질문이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. 제 생각이에요.
그러니까 계속 보디빌딩 운동은 자극 주고 중량도 올리지만 계속 텐션을 갖고 가야 되는데, 보디빌딩도 무조건 중량을 많이 들긴 하지만 그 기록을 내려고 벤치프레스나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어, 뭐 가리키기 위해서 삼 대 운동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, 저도 한 적은 있지만, 중량 운동을 하는 운동이긴 하지만 기록을 재는 운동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지금의 삼 대 운동은 보디빌딩하고 전혀 맞질 않다. 보디빌딩은 전신 운동을 다 하시는 운동이지 특정 운동을 정해서 하는 운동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봉다리도 이쁘게 잘 만들었네요. 아, 기존 제품은 이렇게 일자로 돼 있어 가지고 끼워서 어, 스트랩을 매는 형식이면, 어, 새로 나온 제품은 이제 이쪽 한쪽에 패드가 있고요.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돼 있어요. 패드가 손등 위로 가게 해서, 어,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여기 중간에 걸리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기만 하면 돼요. 기존 거는 초보자가 쓰기에는 불편해요. 그리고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잘 몰라요. 오른쪽 엄지손가락에서 반대되게 이렇게 잡으라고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감아서 한번 이렇게, 아, 이 스트랩이 편한데 초보자들 경우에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. 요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중량을 많이 하고 이제 능숙한 사람들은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가벼우면 뭐 약간 여기가 불편해도 상관은 없어요. 크게 불편한 건 없는데, 그래서 중량을 많이 들면 옆에가 약간 손등이 아플 수가 있어요. 가볍게 하는 경우는 이게 훨씬 편하고 초보자들 같은 경우도 이게 편할 것 같아요. 음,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박스를 또 이쁘게 또 했네요. 고급스럽게. 이게 제가 듣기로는 어, 기능성으로 해서 만든 어, 양말 같아요. 이제 앞에 이렇게 고무가 있고, 그 다음에 중간에 약간 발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홈, 패인 부분을 이쪽으로 가게 해서 안 미끄러지고 하게. 그리고 또 이 뒤에도 있어요. 스쿼트 할 때나 데드리프트 할 때나 이렇게 신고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. 맨발로도. 그리고 신발을 신어도 안에서 안 미끄러지게, 그리고 바닥에서도 이게 안 미끄러지게 돼 있어요.
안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패드가 두꺼워서 불편할 것 같은데 안 불편하죠?
음. 아, 저도 그래서 이거 <laughs> 필드한테 문의를 했는데 처음에는 불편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직접 신어 보니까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.
금방 익숙해져요.
예, 금방 익숙해져요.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셔가지고 한번 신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냥, 어, 적극 추천보다는 그냥 추천합니다, 이거. 네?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어, 스물다섯 살 때 데드리프트나 루마니아를 안 배운 상태에서 코치 아카데미라는 국가대표 훈련장을 들어갔었다가 허리를 다친 적이 있어요.
너무 들려고만 했던 거예요?
아니, 왜냐면 선배가 무조건 그때는 하라고 드-, 하라고 하니까, 그러니까 선배가 하니까 야, 해! 그러면 무조건 해, 할 때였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운동을 가르쳐 드리, 가르쳐 주면 그 사람에 맞게 중량을 설정해 줘요. 이거 다칠 것 같으면 자세 잡아주고. 근데 그때는 그냥 무조건 했었어요. 데드리프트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선배가 이백이십 킬로그램를 하니까 저도 이백이십 킬로그램를 하라고 해서 했, 했다가 근육에서 찢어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, 허리에서. 한 달을 숙이지를 못했어요. 그때는 음식 먹는 거, 운동 자세, 뭐 이런 거를 지금처럼 전문적으로 잘 가르쳐 줄 때가 아니고요. 그때는 무조건 <laughs> 선배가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할 때였으니까 부상이 많이 입었죠. 그리고 중량도 내가 못 드는 중량도 무조건 했었어야 돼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보디빌딩은 무조건 원 알엠을 하는 것보다 랩수를 하면서 자기가 최대한 줄 수 있는 거, 그리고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는 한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자세, 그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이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내가 실력이 늘었나? 아니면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? 이거를 가늠을 할 수가 없잖아요.
당연히 없죠.
그래서 사람들이 무게를 느는 걸로 기준을 많이 세우는 것 같아요.
예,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지금도 제가 여기 회원들 오시면은 가슴 운동을 하게 되면 주변에 있는 협응근을 쓰게 돼 있잖아요.
그렇죠.
가슴을 많이 사용해서 동작을 해야, 하려고 하는 게 맞는데, 그거를 더 들다 보면, 무리하게 들다 보면 협응근이 더 많이 쓰여진다는 거죠. 어깨도 그렇고 삼두도 그렇고 전완도 그렇고. 그게 들려는 목적이면 괜찮아요. 근데 가슴에 자극을 주려고 하면은 안, 예, 다르다는 거죠.
가슴 근육을 키우고
중량할 때 자세가 무너져요. 올바른 자세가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저도 될 수 있으면 중량을 더 둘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 할 때 이렇게 틀어지던가 아니면 억지로 막 이렇게 들잖아요. 그러면 다치는 거예요.
그렇게 뭐 어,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
예, 저도 처음엔 다 그렇게 했었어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자꾸 다치는 거야. 그러니까 제가 운동도 목적에 맞게끔 하라 그랬잖아요. 근데 풀업 할 때의 목적이 등 운동이다 그러면 등으로 잡아당겨야죠.
개수의 목적이 아니고.
예, 개수의 목적이면은 이두를 쓰든 전완을 쓰든 손목을 쓰든 뭔 상관이 있어?
그렇지.
동작만 하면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요, 그 여러분들이 잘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몰라도 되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잘 모르겠으면 제가 찾아오라 그러잖아요. 어, 삼 대 운동 몇, 이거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, 저는.
그러니까 중량에만 집중, 집착을 할 필요가 없다.
음.
어, 부상도 당할 수 있고 근육 크는데도 좀 약간 방해 요소가 오히려 더 될 수도 있겠네요.
아, 당연하죠. 삼 대 운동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셨잖아요. 보디빌딩 운동을 삼십 년 했잖아요. 이제 어느 정도의 제가 이론도 알고, 어, 실기의 경험이 많잖아요. 보디빌딩으로 따졌을 때의 이론하고 실기를 알려드리는 거지, 절대 뭐 스트렝스나 다시 말씀드린 파워리프팅, 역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니까, 저희가 중량을 많이 해서 기록 재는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저는 보디빌딩 채널이에요.
맞아.
강경원이는 보디빌딩 채널.
사실 보디빌더한테 삼 대 몇이냐 이거 물어보는 것도 웃기죠. 왜냐면 그렇게 훈련을 하질 않는데 그 훈련을 또 하는 사람들이 있고, 예.
아, 당연하죠. 예. 그러니까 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디빌딩은 저항성 운동이다. 그러니까 저항을 주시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제가 제 생각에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저 우리 김 피디님이 새로운 스튜디오를 <laughs> 마련해 주셔가지고, 예, 유튜브 스튜디오.
여기서.
어, 여기서 지금 새로운 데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디빌딩 운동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아는 한 성실껏 다 답변해 드릴 테니까 다른 운동 말고 보디빌딩에 관해서 많은 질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So I'll just be crazy. Can you even blame me? There just ain't a thing I wouldn't do for love, to fight for us. So I'll show you crazy. Since this how you made me, you can never say I didn't give my all or try enough, 'cause that would be crazy.